적들이 다가옵니다, 마그테리돈 군주님.
저 건방진 놈들은 성가신 하루살이에 불과하다. 그 누구도 나 마그테리돈의 힘을 당해낼 수는 없다. 나는 아웃랜드의 군주다. 내게 거역하는 자는 곧 쓰라린 후회를 맛보게 되리라.
마그테리돈은 해가 지날수록 강해지고 있다. 하지만 진정한 적수를 거의 만나보지 못했지. 놈은 현실에 안주하며 거만해졌다. 그런 하룻강아지는 우리의 계략이나 의지에 맞설 수 없을 것이다.
영광스러운 전투가 될 것입니다. 마그테리돈의 병력이 수적으로는 우세하지만 저와 제 전사들은 마지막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열정이 날 기쁘게 하는구나, 켈타스. 그 정신력과 힘은 이 거친 황무지에서 날카롭게 단련되었다. 그 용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일리단님, 새로운 병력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드레나이는 수세기 동안 오크와 악마를 상대로 싸웠습니다. 이제야 놈들의 저주를 끝낼 때가 된 것 같군요. 당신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일리단님.
약속한 대로 너희의 복수는 이루어질 것이다, 아카마. 이 밤이 끝나면 우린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것이다. 바쉬, 켈타스, 공격 명령을 내려라. 분노의 시간이 도래했다.
예를 들겠습니다.
깊은 심연에서 내가 왔노라.
아, 신선한 고기.
가요.
인근 요새에 오크의 악마 공성 병기가 다량 보관돼 있다.
서두르지요.
이 요새의 방어 병력을 무찌르고 그 무기를 우리가 차지하자.
말을 거느냐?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사악한 기운. 오크의 공성병기를 빼앗았다. 마그테리돈의 무기로 놈을 직접 공격하자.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내셨군요, 일리단님. 적의 방어선이 무너졌습니다. 이제 마그테리돈과 그 졸개들만 남았습니다.
이방인이야. 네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힘이 엄청나구나. 너는 군단의 일원인가? 나를 시험하기 위해 왔느냐?
<laughs> 네 자리를 빼앗으러 왔다. 넌 잔재다, 마그테리돈. 과거의 유령일 뿐이지. 미래는 나의 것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아웃랜드는 내가 지배한다. 들어라, 필멸자들아. 내가 너희의 군주이고 주인이다. 나 일리단이 모두를 지배하리라.
이건 뭐요, 바쉬? 이 폭풍은 어디서 온 것이오?
머리를 숙이십시오. 뭔가 끔찍한 것이 다가옵니다.
어리석은 잡것 같으니 넌 얼어붙은 왕좌를 파괴하는 데 실패했다. 그러고도 이 더러운 황무지에 숨어 있을 줄 알았더냐, 일리단. 이보다는 더 영리한 자인 줄 알았건만.
킬제덴이시여, 조금 방해를 받았을 뿐입니다. 전 병력을 키우려고 했습니다. 약속한 대로 리치 왕은 반드시 제거하겠습니다.
그래? 네가 거느린 시종들을 보니 가망이 보이기도 하는구나. 마지막 기회를 주마, 일리단. 얼어붙은 왕좌를 파괴해라. 그러지 못하면 내 영원한 분노를 맛보게 되리라.
여기 숨는 것이 그리 좋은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군. 어쨌든 해야만 하는 일이 생겼다. 죽음의 차가운 심장 속으로 나를 따르겠느냐?
나가는 주인님의 명령을 따릅니다, 일리단님. 어디까지라도 함께하겠습니다.
블러드 엘프 또한 주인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스컬지를 몰아내고 얼어붙은 왕좌를 조각내겠습니다.